예, 안녕하세요. 빨간토끼입니다. 네, 오늘은 그 인터넷이나 아이피티비, 인터넷 전화를 사용하는 분들 중에 매년 오만 원, 십만 원 상품권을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케이티 통신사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세요. 그냥 사용하고도. 네, 뭐 이게 무슨 뭐 누구를 협박해서 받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같은 데 검색을 해보면은 뭐 인터넷 삼 년 약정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죠. 뭐도 뭐 주고 뭐도 주고 요금제 그 혜택을 뭐 사십오만 원 주고 막 이런 거 굉장히 많죠. 그죠? 예. 뭔지 한번 볼까요? 네. 그냥 뭐 가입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그냥 한번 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보면은 뭐도 주고 뭐도 주고, 네. 여기는 뭐 별로 안 나왔네요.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뭐 폼프나 이런 데서 검색해 가지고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점점 올라가죠. 요금제 한 달에 뭐 삼만 원, 사만 원, 무슨 강내 쓰고 기가 쓰고 막 그런 거 있죠. 네. 삼 년을 쓰면 사십만 원, 삼십만 원 그런 걸 받잖아요. 네. 보통 삼 년을 받게 되면은 약정 삼 년을 하면요, 어, 중간에 해지 시, 해지 시 위약금이 발생하세요. 근데 보통 그 해지에서 위약금이 발생하는 게 일 년이세요. 일 년. 일 년 상품권을, 어, 경품을 받게 되면 일 년, 일 년 후에 해지를 하게 되면은 일 년 전에 해지하면 위약금이 발생하죠. 보통은요. 네. 법이, 법이 그래요. 네, 보통은 삼 년, 삼 년 약정을 하고 다 쓰잖아요. 쓴 다음에, 어, 바꾸고 싶어요. 바꾸고 싶거나 바꾸기 싫어요. 바꾸기, 바꾸기가 싫죠. 바꾸기가 귀찮죠. 그리고, 어, 이것저것 뭐 연결돼가지고 요금이 싸요. 근데도 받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받냐? 일단 고객센터 전화를 하세요. 고객센터. 뭐 고객센터 전화해가지고 뭐 내놓으세요. 존말할 때 뭐 이게 아니세요. 그렇게 하면은 <laughs> 서로 기분만 나쁘고 그러는 얘기 아니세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아, 나 여차저차 해가지고, 어, 다른 데서는 상품권도 주고 해서 해지하고 싶다. 다른 데 옮겨 타고 싶다. 당신네들은 어떤 나한테 조건이 없냐. 원래 법으로, 어, 일 년 이상 그 가입하는 고객들에 대해서 상품권을 줘도 된다. 그렇게 돼 있어요. 네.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뭐 상품권을 주죠. 일 년 이상 뭐 약정을 하겠다. 보통 일 년씩 갱신하는 게 제일 좋으세요. 일 년씩. 그러니까 약정이 끝났을 때, 어, 일 년씩 갱신을 해가지고, 어, 해지를 하겠다. 아니면 다른 데서 좋은 걸 주니까는, 어, 상품권을 얼마 얼마 준다는데 다른 데 갈아타고 싶다. 그럼 당신네들은 조건이 없느냐? 뭐 에스케이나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다 되세요. 인터넷 아이피티비, 인터넷 전화 되는데 다, 다 있어요. 해지방어팀이라고 뭐 전문 용어 모르겠어요. 해지방어팀인지 뭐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뭐 여기서 근무하는 건 아니니까. 해지방, 해지방어하는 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남겨놓으면은, 어, 그럼 고객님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그래요. 상담사들이 자기 아니면 담당 부서로 연락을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뭐 기다리시면 돼요. 기다리면은 와가지고 이런 이런 조건이니까 이렇게 이제, 아, 저건데 뭐래? 그러면은 뭐 좀 뭐 오천 원이나 만 원 상품권을 더 주거나 끝나는 경우가 있는데, 뭐 보통 인터넷 보면 어떤 분들은 뭐 더 주는데 만에 해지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뭐 끊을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당장 뭐 하루 만에 <laughs> 끊어지신 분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업무도 못 보고 인터넷 안 되고, 요즘 인터넷 안 되면 뭐 아, 암흑이죠. 네. 그러, 그러지 마세요. 네. 뭐 굳이 더 받고 싶다면 그러셔도 되는데 저는 절대 그러진 않고요. 네, 그러지 말고 그냥 전화하셔가지고 다른데 상품권을 준다. 이만 원, 뭐 회선당 삼만 원을 준다. 끊고 싶다. 바꾸고 싶다. 당신네들은 일 년 가입 약정을 할 테니까 얼마 주겠느냐. 그냥 물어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아, 우리는 얼마 얼마 제공합니다. 그럼 뭐 주세요. 보내세요. 그럼 끝이에요. 오 분이면 끝나요. 괜히 뭐 해지방어팀 나와라 뭐라 이렇게 하실 필요 없으세요. 예, 오만 원 준다, 뭐 삼만 원 준다, 뭐 그러니까요. 삼만 원, 오만 원 받고. 그러면은 보통은 인터넷 회선당 하나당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줘요. 이제 해갈수록 좀 줄어들거든요. 계속. 아이피티비도 이만 원, 삼만 원 주고 인터넷 전화도 주세요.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어, 케이티 인터넷 쓰는 분들. 케이티 인터넷이나 케이티, 어, 인터넷이나 케이티 전화, 인터넷 전화 쓰는 분들 있잖아요. 아파트 아닌데. 그런데도 줘요. 네. 신기하죠? 준다니까요. 제가 사무실에 케이티 전화, 케이티 인터넷 쓰거든요. 다. 그러니까 제가 아파트나 뭐 그런 데 아니니까 저는요. 네. 다 받아요. 매년. 일 년마다. 일 년마다 받아요. 일 년마다 어떻게 받냐? 까먹잖아요. 자꾸. 일 년마다. 갱신이 되면은. 그래서 제가 네이트 어플을, 네이트 어플이, 어플이 아니죠. 컴퓨터, 네이트 컴퓨터 프로그램 있죠? 네이트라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설치해, 설치하면은 에스케이텔레콤 회원 같은 경우에는 월에 백 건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요. 어, 네이트에서. 여기서 좋은 게 뭐냐면은 예약으로 보낼 수 있어요. 예약으로. 그러니까 예약을 걸어서 미리 일 년치 후에, 후에나 뭐 이런 거를 예약을 걸으면 되겠네요. 저는 뭐 예약을 이렇게 일 년치는 사실 걸어놓진 않아요. 보통 몇 달 있는 거 중요한 약속 같은 건 네이트 어플에서 걸어놓거든요. 그러면은 문자가 딱 오니까 절대 약속을 안 까먹어요. 중요한 약속 같은 거. 문자를 항상 확인하니까. 핸드폰에서는 문자 메시지 보내는 뭐 어플이 있긴 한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근데 네이트는 잘 돼요. 백 건. 에스케이텔레콤 회원들은 백 건. 그래가지고 뭐 이걸 써가지고 예약을 걸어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절대 까먹을 일도 없고 매년 상품권을 이만 원, 회선별로 이만 원, 인터넷 아이피티비 집집마다 보통 두 건씩 쓰죠. 그죠? 그럼 여기 벌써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인터넷 이에서 삼만 원, 인터넷 전화까지 있으면은 또 이만 원. 합이 한 십만 원 정도 되죠. 매달 매년 십만 원씩 에스케이텔레콤 상품권이나, 어, 이마트 상품권, 네, 그런 걸로 받을 수 있으세요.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 상품권은 기름 넣으시면 되고, 넣으면 되고, 어, 이마트 상품권은 이마트 가서 쇼핑하면 되고, 네, 문자로 오니까 뭐 지류를 원하냐 뭐 이렇게 물어봐요. 지류, 종이, 종이나 뭐 이런 걸 원하면 지류가 편하면 지류를 받으시면, 받으면 되고, 아니면은 문자로 받아가지고 고객센터 가가지고 바꾸면 되고요. 네.
뭐 모르면은 못 찾아 드세요. 진짜 모르면은. 근데 이게 뭐 불법적인 방법은 아니고요. 일 년마다 기간이 지나면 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 년마다 갱신 일 년마다 하고, 어, 받으면 되고, 해지방어팀 연락할 때 뭐 거칠 막 싸우고 막 이런 분들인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 괜히 자기 스트레스만 받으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해지할 테니까 줄 거냐 안 줄 거냐 그렇게 <laughs> 물어보시면 됐어요. 그냥 <laughs> 줄 거냐 줄 거냐 줄 거냐 안 줄 거냐 또 말투가 좀 안 좋네요. 아, 이래, 이런데 상품을 준다는데 여기 뭐 없나요? 이 정도 물어보시면 되겠네. 그러면은 걔네들도 다 알아서 그냥 얘기해줘요. 해지방어. 그리고 절대로 당장 끊어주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당장 끊으면 진짜 당장 끊어요, 요즘은요. 네. 인터넷 안 되고. 그러면 아니, 아니면 차라리, 어, 해지할 거니까 좀 생각해 볼 테니까 해지방어팀 전화하고, 아니면은 날짜를 정해서 이 주 후에 어느 날짜, 특정 날짜를 정해서 끊어주세요 하고 그 전에 전화해서 취소를 하면 되겠죠. 네. 그렇게. 네. 모두 찾아 드셔야죠. 네. 모두 찾아 드셔가지고 뭐 이거는 뭐 크게 살림살이가 좋아지진 않아요. <laughs> 이런 걸로 해가지고 그냥 기분은 좀 좋고 상품 받으면은 또 치킨 사 먹고 쇼핑하는 데 쓰고 그러는 거죠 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다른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